성령 하나님, 찬양할 수 있도록 힘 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도록 믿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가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나의 목자 되시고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전부가 되심을 고백할 수 있도록 도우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가 서 있는 곳에 주님이 임마누엘, 내가 가야 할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여호와 삼마가 되셔서 어떠한 모습 어떠한 상태든지 주님은 일으키시고 결국 내가 그 자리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인공 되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역사를 기필코 이루시겠다고 작정하신 주님, 그러기에 나를 포기하지 않고 오늘도 우리의 부족함 속에 성령 붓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연약함 속에 성령의 기름진 은혜의 문을 열어주시니 오늘 우리는 채워야 됩니다. 임재를 채우게 하옵소서. 권능을 채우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 나의 목자, 주의 이름 나의 능력, 그 권능을 내 가슴에 깊이 채워서 아버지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요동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아버지 이길 수 있는 힘이 보좌로부터 부어짐으로 부르짖는 가운데 찬양하는 가운데 무너뜨릴 것, 끊어버릴 것, 제압할 것들을 제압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찬양의 입술에 불을 주시고 아버지의 전심의 하나님의 간구 속에 강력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셔서 주의 이름 앞에 원수가 떠나가게 하시고 주의 능력 앞에 흑암의 세력이 무너지게 하시고 결박된 우리의 모든 것들이 풀려지고 자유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성령의 입술에 불을 주옵소서. 오 성령의 중심에 하나님의 강함을 주셔서 오늘도 성령의 진동과 불의 진동과 믿음의 진동과 심령의 진동이 임하게 하셔서 강하고 담대한 용사가 될 수 있도록 세워주옵소서. 다시 한번 거듭나길 원합니다. 영으로 거듭납니다. 믿음으로 거듭납니다. 능력으로 거듭납니다. 새로운 강력한 용사의 피조물이 되어 아버지의 여호수아처럼 돌파하게 하시고 발로 밟게 하시고 믿음의 정복이 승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드려진 우리의 예배, 아버지의 예물 축복 급양하시며 아버지 아름다운 달란트로 주님을 섬기는 반주자들, 저들의 찬양, 저들의 헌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찬양합니다. 그는 나의 주 아버지, 내 영혼을 풀밭에 미시고 매화 나무의 노래로 나의 마음을, 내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네. 양들이 주인 찾듯이 오직 한 분 목자인 내 주님을 내가 찾고 또 따르니 내 주 곁에, 주 곁에 나를 매어 주소서. 주는 내 피난처 내 요새 되시니 내 피할 곳은 주뿐이네. 나 돌아갈래 본향 주의 집에서 내 주님 맞아 주시. 양들이 주인 찾듯이, 양들이 주인 찾듯이 오직 한 분 목자인 내 주님을 내가 찾고 또 따르니 주 곁에 나를 매어 주소. 주님은 나의, 주는 내 피난처 내 요새 되시니 내 피할 곳은 오직 주님뿐임을. 나 돌아갈래 본향 주의 집에서 내 주님 맞아. 주는 나의 피난처요, 주는 내 피난처 내 요새 되시니 언제든지 안으시며 언제든지 품으시며 언제든지 오라시기에 주님 곁으로 나 돌아갈래 본향 주의 집에서 내 주님 맞아. 믿음의 눈으로 피난처 되시는 주님을, 주는 내 피난처 내 요새 되시니 나의 피할 곳은 오직 주의 이름뿐이요 나의 안심은 오직 주님의 아버지의 이름뿐이오니 그 이름을 부르고 그 이름을 높이고 그 이름을 찬양하는 것이 주님을 찾는 것이요 주님 품에 안기는 것이오니 이름 부를 때 위로와 이름 부를 때 세움과 이름 부를 때 승리와 이름 부를 때 무장과 이름 부를 때 새로운 역사가 임하게 하소서. 아버지여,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성령이 우리를 무장시켜 주옵소서. 통성으로 임재를 느끼며 믿음의 진동을 사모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감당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하며 목자 되시는 그리스도의 이름의 위대한 기름 부음이 우리의 입술의 중심이 되며 신앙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생명이 되도록 견고하게 견고하게 주의 이름 부를 때 구원, 주의 이름 부를 때 반석, 주의 이름 부를 때 요새, 주의 이름 부를 때 나의 만나, 주의 이름 부를 때 나의 면류관, 주의 이름 부를 때 나의 열쇠가 되시고 그 이름 부를 때마다 나의 형편, 그 이름 부를 때마다 나의 처지, 그 이름 부를 때 나의 상황, 그 이름 부를 때 나의 아버지 하나님의 연약함 속에 언제든지 구원이요 목자요 힘이요 일으킴이요 돌파요 전쟁의 힘이요 어떤 상태든지 끌어주시는 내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시간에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의 이름을 높이오니 아버지 하나님, 각자의 이름 속에 각자의 믿음 속에 각자의 기도 속에 풀림과 쇄신과 일어남과 강건함이 임하게 하옵소서. 길이 열릴 것이며 승리의 문이 열릴 것이며 감춰진 만나가 쏟아지는 것처럼 나를 향해 응답의 약속들이 나타날 것이며 견딜 수 있도록 도울 것이며 아버지 하나님 무장되게 하실 것이며 주저앉은 자리에서 세우실 줄로 믿사오니 제2의 승리, 제2의 부흥, 제2의 새로움, 제2의 사명길들이 다시 한번 다짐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무너진 이 땅을 세워주시고 목자 되신 주님이 세상의 염경으로 치명타를 맞은 자리에 아버지여 힘을 주셔서 교회가 새 힘을 얻고 예배가 새로워지며 교우들이 강해지며 세상에 무너진 그곳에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나타나도록 창조의 말씀, 태초의 말씀으로 아버지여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힘을 바라며 육체의 쇄신과 약함 속에 강건함이 채워질 수 있도록 영으로 영으로 살아나며 영으로 영으로 호흡하며 주님 나 돌아갈래 본향 주의 집에서 나를 안아주시고 나를 풀어주시고 오직 은혜로만 오직 힘으로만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주님만을, 주님만 경배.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아무것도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목소리로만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님만 바라봅니다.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머리부터 발끝까지 임하시는 성령이여, 운행하셔서 심령 곳곳마다 찔러 쪼개시며 아버지 필요한 그것을 하시네. 주님께서 세심으로 공급하셔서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가슴 벅찬 은혜가 있고, 주의 이름 부를 때마다 알 수 없는 힘이 나를 장악함으로 그 이름 때문에 살고 그 이름 때문에 숨쉬며 그 이름 때문에 살아갈 목적이 되게 하시고, 오직 임재를 힘입을 때마다 놀라운 아버지의 일들이 시작되게 하시고, 주의 아버지의 임재를 앞세울 때마다 아버지 놀라운 역사들이 시작될 수 있도록 기대하는 이들이 실망치 않고 살아나게 도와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 성령이여 나를 장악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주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일하시옵소서. 운행하시옵소서. 태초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소서. 태초의 말씀으로 찔러 쪼개소서. 오늘 함께 예배하는 공동체 위에 저들의 소원 속에, 흑암 속에, 어둠 속에, 공허 속에 괴로움 속에, 고통 속에, 절망 속에, 나약함 속에 빛 되신 성령이여, 태초의 성령이여 운행하시되 빛이 허락되게 하시고, 창조가 허락되게 하시고, 살아냄이 허락되게 하시고, 호흡이 허락되게 하시고, 환경이 새로워지며 조건이 살아나며 사람들이 움직이며 환경이 움직이며 모든 것들이 살아난 무덤 속에 마른 뼈들이 살아 움직이고 아버지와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가 떠나가며 살아나나이다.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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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여 주님이여 예배하는 자들에게, 사모하는 자들에게 아버지여 주님 만나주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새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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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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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나게 하소서. 호흡하게 하시고 강해지게 하시고 주님 영이 열리며 심령이 회복되며 안정감을 찾게 하시고 잃어버린 것, 없어진 것, 깨진 것, 쪼개진 것들이 새롭게 새롭게 아버지 토기장이신 주님 창조주 아버지께서 아버지 하면 눈물 속에 처지 속에 형편 속에 만지셔서 자녀들과 가정과 가문과 기도 제목과 무너짐과 일어남 속에 새롭게 될 수 있도록 지금 에바다의 역사, 주여 사모하는 이들에게 풀리는 역사, 아버지 오직 주님만을 경배하오니 오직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높이오니 싸매시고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을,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우리는 이렇게 되길 원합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오직 은혜로만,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아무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내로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아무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눈을 감고 믿음의 눈으로 주내로 이곳에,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이곳에서 주임재에 주임재 엎드려 경배하니, 엎드려 절하. 그 어느 것도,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 겸손히 엎드리오니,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사모하오니 기름 부으시고 우리의 대장 되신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이요 나의 주가 되시는 능력은 세상을 주도하시고 어떤 상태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끌고 가시고 이기게 하시고 돌파하게 하시는 그 주님이 나의 대장, 나의 구원, 나의 힘이오니 아버지 그 이름을 묵상하며 그 이름을 부르고 그 이름을 앞세울 때마다 주님이 원하시는 역사들이, 주님이 원하시는 길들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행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우리의 인생의 현장 속에 아버지 하나님 불같이 강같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는 그림이 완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를 때 부셔지고 부를 때 살아나고 부를 때 강해지고 부를 때 무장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깊게 주님을 나가길 원합니다. 고백입니다. 나의 대장이 누굽니까? 우리 대장 되신 구주 예수, 나 주님의 뒤따르리.
누가 당할 소가 주님의 군대. 다시 한번 나의 대장, 나의 대장 되신 구주 예수, 나 주님의 뒤따르면 누가 당할 소가 주님의 군대. 힘있게 찬양합니다. 주께서 가정과 교회 속에 주께서 전진해 온다. 그의 강한 승리의 군대, 그의 영광 찬란하게 비치네. 찬양하세 찬양하세 승리의 노래, 주찬양 승리의 찬양, 누가 당할 손가 주님의 군대. 나의 대장, 나의 대장 되신 구주 예수, 나 주님의 뒤따르면 누가 당할 손가 예수의 군대. 우리의 대장, 우리 대장 되신 구주 예수, 나 주님의 뒤따르면 누가 당할 손가 주께서 가정을 향해 전진해 오시니, 주께서 전진해 온다. 그의 강한 승리의 군대, 그의 영광 찬란하게 비치네. 전심으로 찬양하세 승리의 노래, 주찬양 승리의 찬양, 누가 당할 손가 예수의 군대. 예수 이름으로 나의 대장 되신 구주 예수, 나 주님의 뒤따르면 누가 당할 손가 주님의 그 선포합니다. 나의 대장, 나의 대장 되신 구주 예수 이름으로 주님의 뒤따르면 누가 당할 마귀를 제압하며 원수를 결박하노라. 대장 되신 예수와 나의 대장 되신 구주 예수, 나 주님의 뒤따르면 누가 당할 손가 예수의 구. 아멘. 대장 되신 나의 대장 되신 구주 예수, 나 주님의 뒤따르면 누가 당할 손가 주님의 군. 나팔소리 시온성에, 나팔소리 시온성에 크게 울려 거룩한 성에 나팔소리 시온성에 울려라. 나팔소리 나팔소리 시온성에 교회마다 찬양소리 기도소리 나팔소리 시온성에 울려 찬양소리 나팔소리 시온성에 크게 울려 거룩한 성에 나팔소리 시온 선포하며 울려 찬양소리 찬양소리 시온성에 크게 울려 거룩한 성에 나팔소리 시온성에 울려 성벽을 향해 저 성벽을 향해 전진하라. 주님의 우리 대장 되신다. 저 성벽을 향해 전진하라. 주님이 우리의 대장 되신다. 주가 명령하네 강한 군사들아. 주님이 주가 명령하네 강한 강한 다시 한번 주가 명령하네. 주가 명령하네 용사들아 강한 군사들아. 주님이 주가 열방의 성도들아 강한 군사 선포하며 나팔소리 시온성에 크게 울려 거룩한 성에. 우리의 기도는 나팔이요 우리의 찬양은 나팔이요 열방의 가정에 선포될 때 나팔소리 시온성에 크게 울려 거룩한 성에 나의 찬양과 나의 기도가 둘러덮으며 전진해 오십니다. 찬양 속에 주님이, 부르짖음 속에 주님이, 원수가 부셔지고 흑암이 쪼개지고 승리를 믿사오니 어려울 때 찬양의 나팔, 괴로울 때 부르짖음 나팔, 이것이 나의 전신갑주요 이것이 나의 무기가 되므로 나팔 불 때 주님이 임하시리라. 나팔 불 때 주님이 전진하시리라. 나팔 앞에 귀신들이 떠나가며 주님 앞에 원수가 떠나가노니 이것이 우리의 전쟁의 승리의 비결이매 그런 일에 능한 자가 되게 없어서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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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에 능한 자, 외침에 능한 자, 나팔에 능한 자, 주의 이름을 의탁하며 전진해 나가는 자, 예수 이름으로 꾸짖고 명할 때 원수는 파괴되며 꾸짖고 명할 때 저주는 떠나가며 나팔로 무장하며 기도로 무장하며 찬양으로 무장하며 부를 때마다 우리는 덮여지고 이기는 전술에 능한 자, 전략에 능한 자, 나팔 불 때 귀신이 떠나가리라. 나팔 불 때 원수는 부셔지리라. 나팔 불 때 성문이 열려지고 나팔 불 때 시온은 열려지리라. 나팔은 기도요, 나팔은 찬양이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찬양할 때 원수는 떠나가며, 우리가 부르짖을 때 시온은 열려지며, 아버지여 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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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 나팔 소리에 주님이 일하시고, 나팔 소리에 주님이 운행하시며, 나팔 소리에 주님의 역사하심을 믿사오니 주님 오 성령이여 아멘 아멘. 나팔 소리 시온성에 크게 울려 거룩한 성에, 나팔 소리 시온성에 울려 기도소리 기도소리 교회 위에 크게 울려 거룩한 성에, 성도들의 찬양과 성도들의 기도가 가정을 덮고 교회를 덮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심의 위대한 능력으로 우리는 사명에 무장되며 살아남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사오니 할렐루야. 주님 오 나의 하나님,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기름 부으소서. 강력한 무장이 찬양으로부터 부어지며, 강력한 무장이 주님으로부터 부어지며, 무장하여 돌파하며 무장하며 극복하며 무장하며 이겨오니 성령의 결박이 풀려지며 어둠이 떠나가라. 찬양 나팔소리에 묶인 것들이 풀려지고 부르짖는 나팔소리에 모든 어둠들이 파괴되라. 육신의 통증도 나팔소리 앞에 떨어지며 묶임도 예수님 앞에 떨어지고 떠나갈지어다. 원수야 부셔지고 흑암아 떠나가라. 귀신아 떠나가며 가난이 떠나가며 묶임이 떠나가며 결박이 풀려지며 찬양으로 찬양으로 할렐루야. 예수님 강하게 살아날지어다. 찬양을 듣는 자가 살아나며 함께하는 자가 살아나며 동행하는 자가 살아나며 살아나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들이 살아나며 약한 것들이 풀려지고 열릴지어다. 예배자들이 살아나라. 찬양자들이 살아나라. 주의 일꾼들이 살아나라. 주의 가문의 사람들아 살아나라. 나팔소리 앞에 살아나라. 주의 이름 앞에 살아나라. 아멘 아멘. 주.